집중해야 돼.
정문에 들어오는 걸 A의 성벽에 있는 사람들이 봐줘야 돼. 병력이 많이 오는가? A 성벽에 있는 사람이 불똥 떨굴 수 있잖아. 신경 써줘야 돼요. 위에만 보지 말고.
우리 브리핑 파 집중하자.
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.
한 명 들어왔다. 누구야? 쌍도 같은데? 쌍도 한 명 들어왔다.
불똥.
다 들어왔어 장수들.
병사는?
아, 진짜 씨.
병산 아직 안 들어왔어.
병사 안 들어왔으면은
들어왔어 이제 제노아랑.
메테오 조심해. 위에. 아, 나는.
다 막았어. B. B는
아, 제발. 우리 왜 이렇게.
B 뭐야, B 뭐야. 아.
쌍도가 슬쩍 들어온 거지 뭐.
우리 반반 나뉘자.
1층에 지킬 사람은 지켜야 돼. 각자 흩어져 있어야 돼. 이거 한쪽에 너무 몰빵돼 있으면 안 돼.
우리 반반 나뉘자. 나 1층에 있을게 그냥. 이거 이러면 안 되겠다. 계속 흔들린다 우리.
<clears throat>
A 오른쪽, A 2층에 오른쪽으로 뚫려나갔다.
아니, 막고 있는데? 다 죽었어.
야, 많아, 많아, 많아. 또 많아.
이 병사를 다 갈았어, 내가.
지금 쟤네 걔 눈치 보고 있어.
B에도 지키는 사람 없나? 다시 나갔네, 쟤.
B 애들 지금 <clears throat> 몇 명, B에 애들이 많아.
아르마 꺼냈다, 잭들.
반대로 지금 A가 반대로 위험해 이제. <clears throat>
지금 우리 팀 B 아무도 없다. 우리 파티가 아무도 없다는 거야 지금.
네.
이러면 상황 브리핑 안 돼.
병사 뽑으러 가야 돼.
내가 B 갈게. 나 마침 B 보급소야.
A 정문 누구야? 천하문 조심해, 조심.
천하무님 계시고.
A 2층, A 2층 지금 오른쪽 뚫으려간다 애들. 다시 빠지고. A B B B B B B B B.
자, B 애들 B 들어와 B. 내가 보고 있어.
아니 더 가야 돼, 더 가야 돼, 더 가야 돼.
어머, 숨은 그림 찾기가 뭐여? 씨.
B 더 가야 돼.
쌍도 한 마리 잡아.
B 더 가야 된다고. B 올인.
하고 있어.
철부도 온다 B.
그러니까 B 더 가야 한다고.
네.
B 와야 돼 와야 돼.
오케이. B 더 와야 되겠다. 와, 계속 온다.
아, 나 베네치아가 느린데 이거.
형님 일단 메테오 안 맞게 살짝 뒤로.
너 왜 스킬이 안 쓰지냐 이거?
에스커, 컴온,
써졌다.
탈부도 쫄았다.
에스커, 컴온, 에스커, 고, 에스커, 고.
에스커 B B B B B B B B.
메테오.
메테오, 메테오. 성서이 홍님 거 아니야?
내가 맞아.
성병 보호해줘야 돼. 우리 저거 잡으려면.
철부도. 돌진.
빨리 잡아줘, 오른쪽에. 오른쪽 딸피 많잖아, 악령이랑 전부 다. 나이스, 그렇지.
악령 뒤졌고. 쌍도.
확인. 쌍도 두 마리야, B에. 은신했다. 뒤로 뺐다, 뺐다, 뺐다.
알아, 봤어, 봤어, 봤어.
병력 갈리니까 뺐다. 나머지 이거 철부도 잡아먹자. 철부도 잡아먹자.
빨리 가야
나 B 좀
슬로우
돼, 빨리 가야 돼.
지워줘.
걸었어, 슬로우 걸었어. 철부도 빨리 와.
<clears throat>
나 피 없는데, 아.
살려보내면 안 돼, 살려보내면 안 돼.
철부도 이거 먹자. 오케이. 철부도 다 먹었어. 철부도 다 먹었어.
Nice, nice. A 가자, A. 근데 A 가야 돼.
A.
정비하고 정비. 상대 철부도 지금 두 부대 걸렸다, 두 부대.
사다리 타고 떨어뜨려.
집중하면 돼.
병사 이거 바꾸고 가야 될 것 같은데. 진충 반밖에 안 남았어.
지금 병사 우리가 압도적이야. 500명이나 더 많아.
오케이. 우리 A 1층 방어 어때요?
A 1층 지금 병사가 지금 뭐 없긴 한데 없어, 없어. 병사 아예 없다. 한 명도 없어. 나밖에 없어.
빨리 와야 돼. 그러면 딴 거 모루 세울 거 좀. 탱크님 A 1층에
정문 온다. A 정문 온다.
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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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문 들어온다.
A 정문 온다. 정문 온다. 정문 온다.
정문 들어온다. 정문 들어온다.
B에, 아, B에 우리가 아무도 없는데.
나 병력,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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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일단 A.
내가 뒤에 가가지고 몰타기사 뽑아갖고 뛰러 갈게.
오케이, 좋은 생각이야.
<clears throat>
나 병력 좀.
오케이, 우리 A에 병력 많이 왔어 이거.
철부도, 철부 땄다. 철부 땄다.
오케이, 우리 노미로 왔다.
근데 B 올 거야. B 무조건 올 거야, 얘네들.
철부도 또 왔다. 진충이다. 진충, 진충이다. 못 막지. 베네치아가 두 부대인데. 이거 파리지옥이야.
A 터프 안 돼.
뭐라고?
죽여, 죽여. 뺀다, 뺀다, 뺀다. 불랑기, 불랑기, 불랑기 뺀다.
B 봐야 돼 형님.
Nice, nice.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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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.
A는 존나 막았어. B 봐야 돼.
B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이거 B로 몰타가 못 올라와.
응, 못 가.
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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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.
B 간다, B.
B 달려, B 달려.
내가 그럼 change A. 내가 change A.
내가 B 갈게, B 갈게. 그러면은 베네치아 들고.
B 올라가, B 올라가. 내가 change A. <clears throat>
쌍도 있다, 쌍도 있다. 쌍도 있다, 쌍도, 쌍도, 쌍도.
예.
제발.
방패 있는 건 누군지 몰라. 잘 세워놨네.
A도 갔다, A도 갔다. 2층, 2층 오른쪽에서 지금 A도 갔다.
이거 A 내가 다 잡을 거야. 기대해.
B 막았어, B 막았어. A 봐야 돼.
A도 막아 이제. 막았어.
나 다시 A 갈게. A 가자. A A A A A A A A.
A 막았어. 일단 1층은 다 막았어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지금
2분만 막으면 돼. 무리하지 마, 무리하지 마요. 여기 들어가지 마. 2분만 막으면 돼.
A 2층 왼쪽 오른쪽 다 내려오고 있잖아 지금 지도상에서.
홍님 안녕? 홍님 기병 무탈문실이야?
쌍도 왔다. 쌍도, 쌍도. 쌍도 은신했다.
아니 어떤 새끼가 내 기병 존나 쏘고 있어가지고.
쟤 B push 하나?
쌍도 은신했어 지금.
어?
저 위에서 B push 하나 본데?
A 거점 안에 쌍도 은신.
B 간다. 아, 제 위에서 싸우는데?
B 오는 것 같은데?
Oh, Reaper, I'm Reaper.
B 가네. B 가네. B 가네.
B에 모로 없다 지금.
B 가자 B.
B에 모로 하나도 없어. 탱커, 탱커 B에 빨리 탱커. 우리 총병 두 부대밖에 없어 B에.
와, B 존나 많이 간다.
B 빨리 와야 돼.
아, 가고 있는데 아씨 너무 느린데. 아우 갈리겠다 이거. 없다 이거 부대.
와, 밀렸다. 밀렸어. 밀렸어.
B 와야 돼. 오, 와, 와, 제발.
왔어 왔어. 오긴 왔는데 베네치아가 느려 지금.
철부도 한 부대.
Nice.
와, 뒤졌어.
에이,
나도 떨어졌어.
이적스. <laughs>
50초, 50초, 50초.
막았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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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았어. 베네치아 다 갈고 있다 지금.
천남루님 1층 가야 돼요. 천남루님 1층, 1층.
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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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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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벼, 비벼.
아 제발.
들어와서 비벼야 돼. B 들어와서
야.
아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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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롬.
B. B 조금만 더 들어와서 비벼줘.
오케이, B. Hello.
왔어, 왔어, 왔어.
비벼줘, 비벼줘.
아씨.
제발. B, B, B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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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B, B,
아니
야.
들어와. 부대를 넣어.
제발.
부대 왜 안 넣냐, 안에?
아니 왜 밟아.
저거. 아,
아, 나 죽었어.
2분 남았어요. 적 주력 어디 있는지 파악해야 돼.
계속 보고 있어.
홍님 뒤에 그 2층에 애들 있는 것 같은데?
2층 오른쪽 2층에서 올라온다.
아, 여기 위에 내 머리 위에 있어, 애들, 내 머리 위에.
이거 본진도 조심해야 돼, 혹시나.
A 와줘야 되는데.
아, 또 나 혼자잖아.
아, A 빨리 와줘야 돼.
나 혼자.
와, 존나 많아. 좆됐다 이거.
아니 씨발 왜 뭐해 다들? 빼야 돼.
저기 지금
아, 나 빼야 돼 이거. A 못 막아.
B 보급소에 있어, 애들.
아,
B 보급소.
뭐하냐 거기서?
아,
3주 남았네. 씨.
아씨, 총병밖에 없는데.
총병도 meteor 안 맞게 잘 계단 내려가면 홍님 왼쪽에 약간 괜찮던데.
이거 상황.
아니 나 저 반대로 내려갈 거야. 반대편으로.
아, 이거 일단
오케이.
애들 뒷문으로 오니까.
우리 두 부대가 많다, 두 부대. 그리고 상대방 포격 되게 많이 남았을 거야.
적 아르노 두 마리 있거든?
홍이
Meteor 안 맞게 계속 하늘 보면서 움직여요.
총병 일로 안 오시?
거기로 간다고.
옆길에 주력이다. 옆길에 주력이다.
그래 내가 뒷문 주력이라 그랬잖아. 응.
Meteor 안 맞게 이거 좀 나눠서 서 있어야겠는데.
좀 서있어. 나눠서 서있어, 나눠서. 한 방에 가다가 썰리니까.
오케이.
저 창 하나 저 새끼 저거 저 거슬린다 저거. 들어왔어 애들.
Meteor 조심해. Meteor 조심해. 이거 99%야.
살려서 보내면 안 된다.
메테오 날라왔어.
오케이.
아
애들 병사 없다, 병사 없다.
페이스.
베이스.
아르노
애들 병사 없어. 밀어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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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버려.
정문에 두 명, 정문에 두 명.
게이트, 프론트 게이트.
아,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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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정문에 기병하고 정문 와줘야 돼.
알았어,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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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파주, 정문에 파주. 우리 방패 하나 있고.
게이트에 이거, 아, 이거.
자, 뒷문 또 올라와. 뒷문 또 올라와.
안 돼!
완전히 졌어,
데빌님 죽이지
어!
뒷문 지금.
마, 이씨.
뒷문, 뒷문.
데빌님 빨리, 아.
뒷문에 한 7마리.
데빌님 살려야 아깝다. 못 살렸네.
아, 그거 맞았어. 그거 뭐지?
나 총병 다 갈려 이제.
그 서궁.
화살이야, 화살.
아니, 나 일어나는데.
이거 1분 남았다, 1분. 이거 충분히 막을 수 있어.
뭐야?
아, 쌍칼.
오, 총병이 죽였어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애들 병사 없어, 병사 없어.
천안무님, 나이스! 천안무님의 슈퍼 세이브였다, 이번에. 나이스! 천안무님. 오른쪽에 아르노 있지만 못 오죠?
애들 병사 없어, 병사 없어. 그냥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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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드디어 이 새끼들. 홍님, 요거 나 내려갈게. 말 타고 내려갈게. 총병 있네. 아, 총병은 좀 그런데.
그냥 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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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어.
아, 아,
나가 싸워.
퍼킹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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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뛰어!
뛰어.
아, 씨, 이래야지. 이렇게 쉬운 거를.
이게 게임이지.
힘들어.
아니, 이렇게 쉬운 걸 왜 이렇게 빡세게 하는 거야, 도대체.
나이스.